지난달 이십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이천십일 년 이화를 이끌어갈 총학생회의 선거가 있었습니다. 이와 더불어 각 단과대의 대표 선출도 함께 이루어졌는데요. 이번 선거 역시 낮은 참여율로 인해 연장 투표를 실시한 곳이 많았습니다. 최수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십삼 일 제사십삼 대 총학생회 선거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총학선거에는 다른이와 단일 선본이 출마했습니다. 다른이와 선본은 두 차례의 대중유세를 통해 자신들의 공약과 포부를 밝히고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또한 지난 십팔 일 열린 정책 공청회에서는 학생들과 공약에 대해 심층적으로 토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십육 퍼센트의 저조한 투표율로 인해 연장 투표가 진행되었고 이십오 일을 끝으로 마무리된 이번 선거는 약 오십육 퍼센트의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이십육 일 새벽까지 진행된 개표 결과 다른이와 선본이 찬성 팔십사 점 오 퍼센트, 반대 십삼 점 일 퍼센트로 당선됐습니다.
저희가 이화인들에게 약속했던 대로 이천십일 년을 열심히 살겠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시작을 하는데 어, 이만큼 육천사백구십육 명이나 되는 이화인들이 저희를 믿어주시는 데에서는 어, 되게 설레고 어, 새롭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많이 걱정도 된다. 이만큼 많이 믿어주시는 만큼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총학선거와 더불어 각 단과대학 학생 대표 선거도 이뤄졌습니다. 사회대와 조회대는 총학선거에 앞서 선거를 마쳤고 인문대 등을 제외한 일곱 개 단대는 총학선거일과 동일한 이십삼, 이십사 일에 투표를 진행했습니다. 사회대를 비롯한 여섯 개 단대는 낮은 투표율로 인해 연장 투표를 실시했습니다.
이번에 그러니까 단선으로만 나와서 조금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서 조금 아쉬웠던 것 같고요. 사람들이 좀 너무 관심이 없어서 투표율이 저조한 게, 그리고 이렇게 뭐 먹을 거 줘야 오고 막 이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사람들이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어렵게 당선된 만큼 이화인의 의견 반영에 충실한 총학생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EUBS 최수정입니다.